우주세기 79년 10월 지온 공국 병기 개발국 공간 전투용 양산 모빌슈츠 개발 계획. 현재 지구연방군은 자체 개발한 고성능 모빌슈츠 짐을 양산하여 전장에 투입하고 있습니다. 기체의 자체 성능이 우수할 뿐 아니라 근중거리 양측의 빔 병기를 채용하고 있어 현재 우리 군이 대응하기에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또한 앞으로 대규모의 우주 공간 전투가 벌어질 것이 예상되는 바 현재 선행 양산에 들어간 릭돔을 대체할 신형 고성능 기체의 개발이 요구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우리 병기 개발국은 각 방산 기업의 제식 채용평가 일정을 통보하는 한편 개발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 각 기업의 기술력을 모은 기체의 개발에 착수하였습니다. 기체의 기본 설계는 지오닉의 고기동형 자쿠를 토대로 하되 치마트가 개발한 추진 장치를 채용해 기동력을 확보하고 MIP가 휴대용 빔병기의 개발을 맡을 예정이며 지구 연방의 고성능 기체 건담을 신규 양산기의 성능 목표치로 삼고 있습니다. 우주세기 79년 10월 지온 공국 병기 개발국.
안녕하세요. PLASMITH 요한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1년 전쟁 시기 지온의 최종 양산기이자 빔병기 소형화에 취약했던 지온이 드디어 빔라이플의 휴대를 실현한 모빌 슈츠 겔구그가 되겠습니다. 지온의 기술력을 집약해 만들어진 겔구그는 건담에 필적하는 초고성능 기체였으나 기체 완성이 너무 늦었던 탓에 이미 밀려버린 전황을 뒤집지 못해 제 성능을 발휘하지 못했다고 볼 수 있는 비운의 기체인데요. 전쟁 최후반부에 갑자기 고성능 기체가 튀어나왔다는 느낌도 없지 않았지만 사실 이 겔구그는 1년 전쟁 초반부터 진행된 지오닉의 고성능 양산기 개발 계획의 결실로 그 뿌리는 지온의 근본이 되는 기체 자쿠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 겔구그의 개발 과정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2007년 발매된 건프라 하이그레이드 UC 겔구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건프라썰 겔구그 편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우주세기 74년 지온공국은 산하의 방산기업들에게 수주했던 신형 기동병기의 채용평가를 시행했습니다. 지오닉과 치마트 그리고 MIP가 경합한 이 자리에서 결과적으로 지오닉의 자쿠1이 채용되었는데요. 이 내용은 예전에 주다편 영상에서 자세하게 다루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전쟁 이전부터 생산이 시작된 MS-05 자쿠1은 갑자기 뿅하고 개발된 것이 아니라 열핵 반응로의 운영과 암백 시스템의 도입 등을 순차적으로 테스트하는 여러 실험기를 거쳐 탄생한 것이었는데요. 이 개발 과정에 참가한 수많은 기술자들 중에 엘리엇 램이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우주세기 39년 사이드 1에서 태어나 지구연방 종합대학과 동대학원에서 우주공학과 핵물리학을 전공했고 졸업 이후 사이드 3의 지오닉 본사에 입사해 MS-02의 개발 시점부터 모빌 슈츠의 설계를 담당했습니다. 자쿠1이 정식 채용된 이후에는 지온군의 기술장교 지위를 얻어 직접 테스트 파일럿을 맡기도 했고 자쿠2의 개발 과정에도 직접 참여했죠.
그리고 엘리언 램이 테스트 파일럿으로 F형 자쿠의 시험 가동을 하는 동안 키시리아의 눈에 들어 따로 임무라도 받았던 것인지 그는 안정성과 범용성을 중시하는 지오닉의 방침과는 좀 동떨어진 고성능 기체의 개발을 담당하게 되는데요. 이 프로젝트에서 그가 첫 번째로 만들어낸 기체는 MS-06RP 프로토타입 고기동형 자쿠2였습니다. 기본적인 뼈대는 자쿠2와 같지만 thruster가 달린 새로운 설계의 다리와 propellant 탱크가 달린 백팩을 장비해 공간 기동력을 끌어올린 이 실험기는 두 대가 만들어졌고 1호기는 엘리언 램 본인이, 2호기는 신 마츠나가가 맡아 성능 시험을 진행했습니다. 이후 생산 효율을 개선하기 위해 일부 구조를 변경한 MS-06R1이 22기 생산되었고 이 중 10대의 기체가 추진제 소모 문제 개선을 위해 propellant 탱크를 교체식으로 바꾼 MS-06R1A형으로 개조되었고 이 설계를 토대로 56대의 고기동형 자쿠2가 추가 생산되어 마츠나가와 검은 사면성 등 에이스 파일럿들에게 지급되었죠. 고성능 기체답게 파일럿들에게 매우 인기가 높은 기체였지만 역량이 모자란 일반 파일럿들이 다루기에는 무리가 있었고 또 대량 생산하기에는 너무 비싸다는 문제에 더해 우주 공간에 맞춰 만들어져 지상에서의 운용은 문제가 있는 기체였기 때문에 이 고기동형 자쿠가 대량 생산되지는 않았습니다. 아무튼 엘리언 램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빈병기를 휴대할 수 있는 자쿠를 만든다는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또 하나의 설계를 내놓았는데요. 그것이 바로 R2형 고기동형 자쿠의 테스트 타입 기체로 패즌 계획을 통해 액트 자쿠용으로 만들어진 신형 제너레이터를 사용해 출력을 확보한 기체였습니다. 우주세기 79년 10월 초 엘리언 램은 그라나다에서 이 실험기를 타고 모의 고속 전투를 선보이며 이 신형기의 성능을 입증하기도 했는데요. 패즌 계획을 통해 만들어진 신규 제너레이터를 이용해 전에 없이 빠른 기동 능력을 가졌으며 시제형 빔라이플을 사용할 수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빔라이플은 모빌 슈츠가 휴대할 수 있도록 소형화하는 데는 성공했으나 그 대신 출력이 형편없었고 심지어 연비까지 엉망이라서 이걸 몇 방 쐈다가는 기동에 사용할 에너지가 바닥나버린다는 문제가 있었죠. 그리고 이 시점 지오닉의 경쟁사 치마트 또한 뛰어난 성능을 가진 돔의 설계를 유용해 릭돔을 개발하고 있었습니다. 08소대 1편에서 실험기를 테스트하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던 치마트의 릭돔은 자쿠보다 훨씬 나아진 성능에 생산성도 나쁘지 않은 기체로 완성되었죠. 그리고 지온은 고기동형 자쿠와 릭돔 두 기체 중에서 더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준 릭돔을 일단 양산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그때 지구연방은 휴대용 빈병기를 사용하는 짐을 양산해 오데사 광산기지를 탈환, 지구상의 패권을 되찾는 데 성공했고 빈병기를 휴대하는 연방계 기체의 뛰어난 성능을 체감한 지온은 차세대 우주용 양산기체 개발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온은 당시 기동병기 산업을 책임지고 있던 지오닉, 치마트, 그리고 MIP가 힘을 모아 하이브리드 기체를 개발할 것을 명령했고 엘리언 램이 개발한 R2형 고기동형 자쿠를 기본 설계로 삼고 거기에 여러 차례 시험착오를 통해 성능과 안정성을 모두 잡은 치마트의 추진장치가 합쳐져 단기간에 실험기가 완성되었습니다. 거기에 전쟁 이전부터 빈병기를 연구해온 MIP가 중립지역인 사이드 6에서 연방의 에너지캡 기술을 빼돌려서 모빌 슈츠가 휴대할 수 있는 제대로 된 빔라이플을 만들게 되면서 이 실험기는 다방면으로 전에 없이 뛰어난 성능을 가진 기체로 완성되었는데요.
다만 이 기체는 빔으로 된 근접 무기를 휴대하지는 않았고 돔이 사용하던 열선병기 히트소드를 장비했죠. 자, 이 실험기 형식명은 MS-06R3S로 이것만 보면 고기동형 자쿠의 베리에이션 기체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러나 이 실험기를 베이스로 지온의 방산기술의 집결체라고 할 수 있는 겔구그가 완성되기 때문에 이 겔구그야말로 지온의 상징인 자쿠의 진정한 후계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최초 생산된 겔구그 25기는 양산형보다 더 고성능인 사양이었는데요. 샤아에게 보급된 한 대를 제외한 나머지 24대는 키마이라 부대원을 중심으로 한 에이스 파일럿들에게 우선적으로 보급되었고, 이 기체에서 장갑을 약간 강화하는 대신 기동성을 줄인 기체가 바로 양산형 겔구그로 그 성능은 연방의 양산기 짐을 상회하고 건담과도 견줘볼 만한 매우 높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또 이 겔구그의 병장을 보면 연방의 고성능 기체 건담을 벤치마킹한 듯한 구성인데요. 먼저 겔구그는 거대한 쉴드를 휴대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지온계 기체들은 방어보다 공격에 치중된 듯한 설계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은데, 전신을 거의 다 가릴 수 있는 이 아몬드 모양의 쉴드는 조준용 창이 뚫려있는 연방제 쉴드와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죠. 거기에 대빔 코팅이 되어 있어서 빔 공격에 어느 정도 내성이 있습니다. 다만 초경합금으로 된 물건이기 때문에 연방제에 비해 물리적 충격에는 더 약하죠. 또 프로토타입 겔구그와 함께 개발된 것에서 약간 개량된 신형 빔라이플을 주무기로 사용하게 되면서 공식적으로 빔으로 된 원거리 무기를 휴대하는 지온의 첫 양산기가 되었는데요. 설정상 겔구그의 빔라이플은 건담과 비슷한 정도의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 어쩌면 개발사인 MIP가 연방의 ECAP 기술뿐 아니라 건담이 사용하는 빔라이플의 제원까지 참고해서 만든 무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으로 근접 전용 무장의 경우는 열선병기를 채택했던 프로토타입과 달리 빔병기를 사용하게 되었는데요. 빔 나기나타라고도 불리는 twin beam sword는 자루만 봤을 땐 빔사벨 두 자루를 양쪽으로 붙여놓은 듯한 모양입니다. 모양 그대로 양쪽 끝에 빔 방출기와 I-field generator가 달려있어 양쪽으로 빔 칼날을 생성할 수 있죠. 이것 또한 날이 두 개 있을 뿐 기본적인 구조는 연방제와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건 역시 연방제 빔사벨의 제원을 빼돌려서 만든 무기일 가능성이 높겠죠. 다만 빔나기나타는 빔사벨과는 달리 날과 칼등의 방향이 정해져 있는 듯한 모양으로 빔이 형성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찌르기 특화였던 갱과는 반대로 얘는 베기 특화로 만들어졌다고 추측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건담의 것을 약간 변형한 듯한 무장 구성을 가진 겔구그는 그 성능도 건담과 엇비슷한 수준으로 설정되어 있는데요. 겔구그가 건담보다 출력은 약간 높지만 장갑재가 건다리움이 아닌 초경합금인데다가 의도적으로 경장갑으로 만들어진 기체였기 때문에 건담보다 약간 빠르지만 방어력은 약한 나름의 장단점을 가진 기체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겔구그 이전에 양산된 릭돔은 물론이고 연방의 양산기 짐과 비교해도 훨씬 더 좋은 성능을 가진 기체였다는 얘기가 되겠는데요. 성능으로만 보면 전황을 뒤집을만 했지만 문제는 이 겔구그의 너무 늦어버린 양산 시점이었습니다. 지온이 겔구그의 개발에 착수한 시점, 연방은 이미 짐의 양산에 들어가 대규모 물량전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안 그래도 늦은 감이 있었는데 빔라이플의 생산이 차질을 빚으면서 겔구그가 전장에 배치되는 것이 더 늦어버렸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최종전인 아바우아쿠 전투에 투입된 겔구그는 고작 67대 뿐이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전쟁 이전부터 키워놨던 베테랑 파일럿들이 대부분 이미 전사해버린 상황이었기 때문에 전쟁 후반부 지온은 고성능 기체가 있다 한들 학도병을 비롯한 신입 파일럿들이 조정을 맡는 일이 부지기수였는데요. 반면 연방군은 모빌슈체 개발은 늦었지만 지구 그리고 연방계 콜로니에 퍼져있는 사관학교 등지에서 파일럿을 육성했고 우주 공간에 익숙한 퇴역 군인들을 파일럿으로 재징집해 대규모 모빌슈츠 전투에 대비해왔기 때문에 전반적인 파일럿의 퀄리티로 보면 오히려 연방이 더 우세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물량에서도 또 병사들의 각계 전투 능력에서도 밀린 지온의 열세는 겔구그의 뛰어난 성능으로도 결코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고, 그래서 우주세기 79년 12월 31일 아바우아쿠에서 지온은 패전하게 되었죠. 그래서 겔구그는 지온의 상징인 자쿠의 후계기이자 지온의 마지막 양산기이면서 게다가 연방과 지온 통합 1년 전쟁 최강의 양산기이면서도 지온의 패망을 상징하는 듯한 이미지를 갖게 된 비운의 기체가 되었습니다. 뭐 그래도 겔구그는 작품의 주요 캐릭터인 샤아의 탑승 기체이기도 하고 아무튼 고성능 기체인 덕에 MSV 등장 에이스 파일럿들의 다수가 전용 겔구그를 가지고 있는 데다가 외전 애니메이션에는 예거와 마리네 등 리파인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기체들이 등장하며 여전히 꽤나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 기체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겔구그의 역대 건프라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겔구그는 베리에이션 기체도 꽤 많은 편이고 에이스 전용기 제품도 많이 나와있는 기체인데요. 이걸 전부 얘기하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회색과 초록색으로 구성된 양산형 겔구그 건프라를 위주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판 제품의 경우에는 144분의 1과 100분의 1 그리고 60분의 1 스케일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제품 모두 사실상 주인공급 캐릭터인 샤아의 겔구그 제품에서 그냥 사출색만 바꿔서 출시됐기 때문에 조형이나 특징은 샤아 전용기와 완전히 같습니다. 자, 먼저 144분의 1 겔구그는 일단 프로포션 면에서 구판다운 듬직한 느낌이 살아있는 제품입니다. 또 상하체가 분리되어 있는 설계를 통해 구판 144분의 1 제품 최초로 허리 회전 기믹이 들어있는 제품이었죠. 다만 직전에 발매된 동스케일 고끄와 같이 어깨 부분이 상체에 붙어있기 때문에 팔을 들어올리는 포즈를 취할 수 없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가동이 가능하도록 개조하는 것도 쉽지가 않기 때문에 빔라이플 사격 포즈를 제대로 취할 수가 없다는 게 아쉬운 제품이었죠. 다음으로 100분의 1 겔구그는 나름대로 색분할도 해놓았고 상체와 어깨 부품이 따로 들어있긴 했는데요. 근데 문제는 이 어깨가 팔에 끼워지는 것이 아니고 접착제를 사용해 상체에 붙여주는 것이었기 때문에 완성하고 나서 팔을 못 드는 건 144분의 1 제품과 똑같았고 다른 부분의 가동성도 큰 차이는 없었던 제품이었습니다. 게다가 100분의 1 스케일 구판 중에는 삼색 러너를 사용해 꽤 좋은 색분할을 보여주는 제품들도 많았기 때문에 100분의 1 겔구그는 동스케일 제품 중에서 딱히 좋은 제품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겔구그는 60분의 1 스케일도 발매되었는데요. 일단은 크고 아름다운 스케일이 장점이죠. 구판 60분의 1 제품은 몇 가지 나오지도 않았고 같은 스케일을 가진 PG 제품들도 발매된 기체들이 매우 한정적이기 때문에 구판이고 뭐고 아무튼 이렇게 큰 사이즈의 건프라를 만져볼 수 있는 기체는 그리 많지 않죠. 그리고 겔구그 또한 PG가 발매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큰 사이즈의 겔구그 건프라는 이 구판 제품뿐입니다. 아무튼 프로포션과 색분할 등 가조립 상태 기준 동스케일 구판 중 가장 그럴듯한 외형을 갖고 있고요. 또 드디어 어깨장갑의 가동이 가능해져서 팔을 들어올린 동작을 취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아무튼 나름대로 60분의 1 미니 피규어를 넣어준 구성도 재밌었고 모노아이 가동이 된다는 점도 좋았는데요. 뭐 구닥다리긴 해도 이 사이즈 겔구그는 이거 말고는 없기 때문에 만들고 싶은 작업에 따라 어쩔 수 없이 이걸 선택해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22년도 건프라 월드컵 세계 챔피언을 먹은 이 작품이 놀랍게도 이 60분의 1 구판을 개조한 것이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MG 겔구그 1.0은 샤아 전용이 96년에 양산형이 97년에 발매되었는데요. 이렇게까지 초반에 나온 MG 제품들은 과감한 시도에 비해 딸리는 기술력으로 인해 선호도가 낮은 제품이 많은데 이 겔구그는 그 중에서도 단점이 많이 부각되는 물건입니다. 물론 구판 제품만 나와있던 발매 당시를 생각하면 나름대로 매력적인 제품이었을지 모르겠지만 겔구그 마리네의 디자인을 의식해 리파인을 시도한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결과적으로 뭔가 어정쩡해 보이는 프로포션과 9세대 MG다운 답답한 가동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와서 이걸 굳이 구입할 가치는 느껴지지 않는 제품이죠. 다음으로 2008년 발매된 겔구그 2.0의 경우에는 일단 매우 뛰어난 디테일을 보여주는 내부 프레임이 돋보이는 제품이었습니다. 발매 당시를 기준으로 하면 역대 최고급이라고도 할 수 있는 내부 프레임을 가진 제품으로 호평을 받았죠. 다리 가동성이 별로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긴 했고 여전히 프로포션이 뭔가 어정쩡해 보이기도 했지만 1.0이 워낙 별로였기 때문인지 이 정도면 선녀라는 느낌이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지금까지 나와있는 겔구그 중에서는 제일 잘 나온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아무튼 샤아 전용기와는 미묘하게 다른 옵션 구성으로 나름대로 변화를 준 제품이기도 했는데요. 다만 비슷한 시기 출시된 명품 MG들과 비교하면 압도적인 품질을 가진 건프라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겔구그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릴 수 있는 제품이지만 그냥 아주 잘 나온 명품 마스터 그레이드를 조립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닥 추천할 만한 건프라는 아닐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이그레이드 UC 양산형 겔구그는 마스터 그레이드 2.0 발매 1년 전인 2007년에 발매되었습니다. 2006년 발매된 샤아 전용 겔구그의 부품을 재활용했지만 거기에는 없었던 겔구그 캐논용 환장 부품을 넣어준 제품이었죠. 하이그레이드 UC 라인업에는 이미 외전에 등장하는 겔구그의 베리에이션 기체들이 발매되어 있었지만 얘네가 전부 좀 어정쩡한 퀄리티로 나와 있었기 때문에 같은 라인업의 겔구그 중에는 그래도 이 원본 겔구그가 가장 잘 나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뭐 늦게 나온 게 오히려 좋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MG 2.0에 비해서도 오히려 듬직해 보이는 프로포션으로 나온 이 조형은 원작 애니메이션을 통해 올드 팬들에게 익숙해진 겔구그의 모습과 매우 흡사했고 그러면서도 원본의 느낌을 해치지 않는 수준에서 적당히 세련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좋은 건프라였죠. 베이스가 되는 부품들은 1년 전에 발매된 샤아 전용 겔구그의 것을 재활용했지만 정규 라인업으로 발매될 기대치가 낮았던 겔구그 캐논용 부품을 넣어줬고, 그러면서도 가격 차이는 100엔밖에 나지 않아서 가성비를 생각해도 아주 괜찮은 제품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이 제품을 조립해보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아트에는 양산형 겔구그와 겔구그 캐논이 한 대씩 그려져 있습니다. 두 가지 기체의 부품이 모두 들어있으니 이 그림이 뻥카는 아니지만 본체는 하나뿐이기 때문에 두 대를 동시에 만들려면 이 제품을 두 개 사야 하죠. 다음으로 런너를 보면 기본적인 부품들은 샤아 전용 겔구그와 같은데요. 전체적인 조형은 그냥 무난하고 큰 단점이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다만 같은 해 발매된 슈퍼 명품인 하이그레이드 UC 아트가이 등 비슷한 시기 발매된 몇몇 제품과 비교하면 관절의 설계나 디테일 퀄리티 등 약간 아쉬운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또 겔구그 캐논은 공식 설정화를 기준으로 하면 양산형 겔구그와는 색 구성이 다른데, 이 제품은 아무래도 양산형 겔구그를 기준으로 발매되었기 때문에 익숙한 캐논 컬러로 만들려면 도색이 필요하겠습니다. 뭐 그래도 백팩 등 겔구그 캐논용 부품들의 조형 퀄리티도 상당하고 양산형 기준 색분할도 잘 되어 있다는 건 좋네요. 자, 이제 조립된 모습을 봅시다. 일단 양산형을 기준으로 살펴볼 건데요. 머리는 뿔의 유무를 기준으로 일반기와 지휘관기로 선택 조립할 수 있습니다. 돼지코에 닭벼슬을 달아놓은 듯한 머리통이 입체감 있게 잘 조형되어 있네요. 그리고 백팩이 없는 양산기의 특징대로 등 부분은 비어 있는데요. 대신 여기엔 방패와 빔 나기나타를 끼워 넣을 수 있습니다. 또 허리 부분은 회전 가동뿐 아니라 축을 바꾸는 가동이 가능해서 여러가지 포징에 응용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팔 부분을 보면 조형은 뭐 단단해 보이는 모습으로 잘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관절 설계가 구식이라 팔꿈치 가동은 90도 꺾이는 게 한계입니다. 추가로 오른쪽 총 쥐는 손과 왼쪽 편손이 들어있는데요. 이 왼쪽 편손의 퀄리티가 엄청 좋습니다. 이 시절 하이그레이드 등급에서 손바닥 쪽 디테일이 이렇게까지 좋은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 희한하게 여기에다가 신경을 엄청 써줬네요. 자, 그리고 골반 부분은 독특하게 생긴 둥근 스커트 모양이 표현되어 있고 스커트 내부의 thruster도 꽤 괜찮은 퀄리티로 나와 있습니다. 또 스커트 모양이 이래 놔서 가동 구조가 좀 독특한데요. 프론트와 사이드가 붙어있는 구조로 꽤 크게 벌려줄 수 있기는 한데 가동하는 모습이 자연스럽지가 않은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 다리 부분은 팔 부분에 비해서는 가동성이 좋은 편입니다. 무릎이 접히는 각도도 큰 편이고 발의 가동성도 꽤 좋은데요. thruster가 붙어있는 발목 관절은 앞쪽으로 크게 빼낼 수 있는 구조인데 오래된 하이그레이드 UC 제품에 많이 사용되던 방식이죠. 그리고 옵션 무장은 결국에 기본 무장이라고 할 수 있는 빔 라이플과 빔 나기나타 그리고 대형 쉴드가 들어있습니다. 나기나타는 단순한 구조로 노란 손잡이와 연질 빔 이펙트로 구성됩니다. 그런데 손잡이 부분에 조인트가 없기 때문에 손에 쥐었을 때 고정이 되어 있질 않는다는 문제가 있네요. 다음으로 빔 라이플은 입체적인 조형으로 나왔는데요. 다만 겔구그의 이 빔 라이플은 설정상 검지와 중지 두 개의 손가락을 방아쇠에 올리는 구조인데 하이그레이드 UC 제품에서는 그게 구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쉴드는 특징적인 아몬드 모양 그대로 잘 나왔고 뒷면의 디테일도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오래된 제품이라 쉴드 조인트는 단순한 기믹으로 팔과 등에 끼울 때 사용되는 조인트의 위치를 바꿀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자, 일단 양산형 겔구그로 조립하면 이런 모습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추가로 들어있는 머리와 빔 캐논이 달려있는 백팩, 그리고 양팔에 각각 buckler shield와 3연장 미사일 런처를 끼워주면 겔구그 캐논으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참고로 겔구그 캐논도 뿔의 유무로 지휘관기와 일반기를 선택할 수 있고요. 아무래도 뭐가 주렁주렁 달려서 디테일은 이쪽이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요. 겔구그 캐논은 아마도 언젠가 따로 다룰 날이 있을 테니 이건 그때 다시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그냥저냥 나쁘지 않은 건프라긴 한데요. 다만 겔구그는 디오리진 버전도 썬더볼트 버전도 건프라가 나오지 않았고 베리에이션 기체들도 상급 퀄리티로 나온 게 딱히 없기 때문에 가능하면 빠른 시일 내에 리바이브 버전이 나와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지온의 마지막 양산기 겔구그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걸로 이제 1년 전쟁 정사 등장 기체들에 대한 이야기가 거의 마무리되어 가는데요. 근데 제가 다음 달에 사무실 이사가 예정된 관계로 매주 건프라썰 영상을 업로드하는 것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사 준비도 해야 하고 이사갈 사무실에서 자리를 잡으려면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불가피하게도 또 죄송하게도 한동안 정규 건프라썰 영상은 2주에 한 번꼴로 업로드될 예정이고요. 다음 건프라썰 영상은 RG 제품을 사용해 지용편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사무실 이사를 최대한 빨리 끝내고 업로드 일정을 다시 원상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저는 PLASMITH 요한이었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